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Tiago Kim입니다. 네, 여러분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왜 Tiago Kim이 축구장이 아닌 이렇게 실내에 있느냐? 축구장이 전부 폐쇄가 되었습니다. 이 망할 놈의 코로나! 그래서 이대로 주저앉을 올인풋볼이 아닙니다. 이대로 주저앉을 Tiago Kim과 안초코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Tiago Kim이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볼 감각 훈련, 아주 간단하지만 볼 감각이 좋아지고 볼 mastery 훈련을 가져왔습니다. 간단한 거 4가지인데 층간소음이 많은 요즘 집에서도 층간소음 없이 충분히 볼 감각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Tiago Kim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겨버립시다. Let's get it!
You are what I waited for. Oh, you make me touch the sky when I'm down. 'Cause when I'm with you, I'm fine. When you go, I'm sad. I like my life with you. 'Cause you're one love, one love. And I'm not saying lies. You're the one in my heart, my heart. You make me feel alive. I feel crazy when you make me smile, smile. Feel like I can fly, fly. One love, one love. And I'm not saying lies. I feel crazy. I'm not saying lies, I feel crazy. I'm not saying lies, I feel crazy. I'm not saying lies, I feel crazy.
자, 여러분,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볼 감각 훈련 4가지 엄청 간단하죠, 여러분들. 하지만 해보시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게 이거 한다고 도움이 돼? 네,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볼의 감각이 좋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전에서 다른 볼터치 훈련을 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티아고킴은 양말을 신고 했지만 맨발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맨발로 해도 발에 무리가 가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맨발, 맨살에 볼에 대한 촉감을 느끼면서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고 계시죠? 여러분, 코로나 정말 조심하시고 마스크 필수 착용, 그 다음에 손 깨끗이 씻고 다니셔야지 나중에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졌을 때 재밌게 축구할 수 있을 겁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몸 조심하시고 실내에서도 축구 즐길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티아고킴은 퇴근!